지난주 그 막시무스 드립이 flag가 되어 <laughs> flag가 되어버려가지고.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일러콘텐츠 에디터 원희.
에디터 영준입니다.
네, 오늘 리뷰할 작품은 더킹 영원의 군주입니다. 이 작품도 좀 시끌시끌한 작품인데요.
네. 네.
대한제국의 황제 이곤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형사 정태을이 차원의 문을 두고 평행세계를 넘나드는 로맨스입니다.
음흠. 평행세계 판타지.
그렇죠.
네.
이 년 만에 나온 김은숙 작가님의 신작인데요. 상속자들의 이민호 배우와 도깨비의 김고은 배우가 호흡을 맞추면서 화제가 됐습니다.
네. 이제 사 회까지 방영을 했고요.
네.
일, 이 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청률이 십 퍼센트 초반대, 그리고 삼, 사 회는 칠, 팔 퍼센트대를 기록했는데 좀 아쉽다는 이야기가 있고 각종 논란이 있었잖아요, 이 드라마가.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음.
대한제국, 이렇게 상상 속의 제국의 디자인을 하는데 이 건물 중에 일본 사찰의 특징이 이렇게 일부가 차용되었다고 해서 좀 논란이 됐었거든요.
음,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이 드라마가 처음에 이제 관심에 비해서 조금 부정적인 평가가 많단 말이에요.
저희가 조금 좋게 본 점들은요, 이민호 배우가 역할을 굉장히 잘 살려냈어요.
네. 음. 아, 장르가 이민호.
네, 그렇죠. 이제 이민호 배우는 정말 이쪽 장르에서는 독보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laughs> 네네네. 네, 그렇죠.
같이 연기하는 김고은 배우도 되게 연기가 자연스러워요.
음, 음, 음.
도깨비를 이은 그 좀 자연스러운 연기?
네네네.
오도환 배우가 일 인 이 역을 펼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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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정반대의 성격의 두 인물이잖아요.
팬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 드라마 자체 좀 분위기하고 그 톤 같은 경우는 좀 만들새가 되게 좋아요.
음, 음,
시각적으로는 좀 만족스러운, 네, 그런 드라마입니다.
음, 삼백이십억짜리예요, 이게.
그렇죠.
예, 비싸요.
어휴, 네.
김은숙 작가 특유의 이제 그 뭐라고 찰진 대사라고 해야 될까?
네.
그 대사의 티키타카가 뭐 다른 작품들만큼 되게 재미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음.
장점은?
네, 여기까지 하시고요.
네, 여-, 이 김은숙 작가 특유의 그 김은숙스러움이 정말 십 년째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신데렐라 스토리, 판타지, 유치한 로맨스가 시크릿 가든 정도에서부터 이제 쭉 사실 그 전부터지만 이어져 왔다고 보면 되잖아요.
맞아요. 음. 네.
김은숙 작가의 작품이다 이러면 그냥 아, 이런 내용이구나 하고 이제 벌써부터 이제 머릿속에 상상이 돼요.
음, 그렇죠. 예상이 되는 거죠.
네, 물론 이게 재밌으면 장땡이긴 하잖아요, 사실 드라마가.
재밌으면 시청률이 그게 말을 해주니까요, 또.
음, 예, 예. 네네네. 다른 작품들까지는 재밌었어요.
음.
근데 이 작품은 조금, 음, 캐릭터들이 너무 매력이 없어요.
음, 음,
제가 제일 재밌게 봤던 김은숙 작가의 작품으로는 도깨비가 있는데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김은숙 작가 드라마는 항상 그 캐릭터빨로 승부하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아무리 뭔가 설정이나 뭐 그런 게 구멍이 있어도 캐릭터가 다 씹어 먹어버렸어요.
음,
그런데 더킹은 이민호 배우는 그냥 이민호 배우고 김고은 배우도 그냥 김고은이에요.
맞아요, 맞아. 네.
상속자들에서 이제 뭐 김탄 아니면 뭐 도깨비의 지은탁 그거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갖고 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저도 이민호 배우를 보면 이게 진짜 좀 안 봐도 유튜브인 게 저는 꽃남 때부터 사실 이 역할을 좀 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이민호 배우가.
약간 부자 엘리트 약간 그런 느낌.
예, 예, 좀 비슷한 역할을 꽃남부터 해서 뭐 상속자들, 뭐 푸른바다의 전설, 여기서 더킹까지 해가지고 좀 이거를 계속 이민호 배우도 김은숙 작가가 스타일이 비슷한 것처럼 좀 비슷한 연기를 그렇게 쭉 이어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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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더 매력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
음, 평행세계 판타지다 보니까 세계관 설명에 조금 더 많이 뒀잖아요.
음.
드라마는 특히 이제 초반에 이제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초반에서 이렇게 기운이 쫙 빠져버리면 시청자들 이탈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렇죠.
드라마의 경우.
네, 손이 안 가니까.
네네. 시청률에서도 그게 나왔죠. 십 퍼센트 초반이었다가 이제 칠, 팔 퍼센트 떨어진 거.
네. 이 화까지는 좀 높았는데 삼 화부터 훅 떨어지더라고요.
음, 음, 음. 네네네네.
떨어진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구서령 총리가 좀 말이 많았어요.
음. 아, 정은채 배우가 연기한, 네.
네, 네. 첫 등장 씬에서 첫 대화, 대사부터가 와이어 없는 불안은 가슴을 받쳐주지 못한다.
아우.
이게 첫, 첫 대사예요. 이게 등장하자마자.
음, 맞아요, 맞아요.
캐릭터 자체가 좀 시대착오적인 그런 모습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음,
총리인데 티피오에 맞지 않는 그런 의상을 입는다든지 같은 정당 사람들이 의심을 하잖아요, 능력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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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의심하면서 그 남자 의원이 얘는 뭐 일도 못할 뿐만 아니고 뭐 성형도 해서 제 코는 자기, 자기가 아닐 거다 이런 식으로 좀 뒤에서 이렇게 뒷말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능력을 지적했을 때 화내는 것보다 그 성형 여부에 대해서 되게 발끈하면서 네, 그런 장면이 또 등장을 해요.
아, 왜, 예, 예. 코, 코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예. 음,
이 캐릭터 자체는 좀 야망 있는 캐릭터라서 앞으로가 조금 그래도 잠재력이 있다고는 보는데 지금 대사와 행동으로는 진짜 십 년 전의 것과 별 다를 바가 없는 시크릿 가든에서 그 김사랑 배우가 연기했던 그 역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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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역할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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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캐릭터가 매력이 없다 보니까 대사도 저는 더 되게 오글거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전부터 계속 그랬던 이제 특징이기는 한데 그런 말을 해도 와, 이 사람은 그래도 캐릭터가 이런 캐릭터니까 가능해, 이렇게 해도 돼 라는 그런 정당성을 부여했는데 이거는 그게 전혀 안 돼요.
음. 네네네네. 음, 음,
설정까지 이제 덩달아 더 난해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음, 음.
항마력 테스트하는 느낌? 대한제국에서 대한민국으로 이제 이권이 딱 넘어간단 말이죠.
네.
아니, 사람이 그렇게 해서 세계가 바뀌었으면 당황을 요만큼이라도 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니에요? 그냥 가자마자 음 이게
근데 그거는 이미 이 세계적인 물건을 이곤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아니 아니 명찰이라든지 네, 그런 게 이미 있어서 그리고 애초에 그냥 그 캐릭터가 그렇게 많이 당황하지 않는 <laughs> 캐릭터 같아요.
만파식적이요? 아, 그 명찰. 어,
애초에 그 이 세계의 명찰을 갖고 있고 그 사람을 계속 찾았으니까
그게 평행세계 거라는 걸 알고 있었나요?
그러니까 이 세계에서 그 인물이 아예 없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냥 어, 아무리 그래도 좀 놀라지 않을까요? 나 같으면 되게 놀.
그리고 처음 만났을 때 김고은 역할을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찾던 사람이 여기 있다는 걸 아는 거니까 자기 세계에는 없고 이 세계는 있다 이거를 이제 딱 자기가 정립을 한 거죠.
예.
그리고 여기서 이 캐릭터가 이과형이라고 자꾸 언급을 해요.
아, 저는, 저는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전 문과거든요?
<laughs> 저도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
어, 약간 문과 은근히 되게 디스 많이 해요, 이거.
아, 맞아요, 맞아요. 문과는 논리가 없을 거라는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런 거랑 막, 뭐, 지구가 둥글다, 뭐, 어쩌다 그런 얘기 나올 때 막, 어, 그거는 문과 이과 나누기 전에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기초과학을 자꾸 얘기를 해서. 그렇죠.
근데 그걸 가지고 막, 너는 문과형 인간이구나 이러고 있는데, 어, 어, 배우들의 문제가 절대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도 사실 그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네.
배우들은 정말 충실하게 자기 캐릭터를 잘 연기를 하고 있는데, 대한제국과 대한민국 사이에 그렇게 뭔가 명확한 특징이 없달까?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메인 빌런인 이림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 사람이 이곤 세계에 있는 건지 정태을의 세계에 있는 건지 전혀 감이 안 잡혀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응. 맞아요. 저는 일단 제가 스타워즈 팬이라 그런지 제국에 <laughs> 그렇게 좋은 마음이 없었어요.
아, 너무 하시.
우리나라에는 사실 이 제도가 없잖아요. 그런 거에 환상을 가지는 거는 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일단 모르겠어요.
음,
제가 스타워즈 팬이라 그런지 제국에 그렇게 좋은 마음이 별로 없습니다.
음. 아, 네, 정군 스타일.
네, 저한테 스타일.
네. 김은숙스럽다라는 그 캐릭터성, 뭐 색채가 아직까지는 장점보다는 단점으로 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오 화부터는 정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다는 뉘앙스로 딱 끝났잖아요. 앞으로 캐릭터들이 얼마나 잘 살아나느냐에 따라서 좀 판가름이 날 것 같아요.
음. 이게 로맨스 드라마잖아요.
아,
어찌됐든 간에 두 사람이 이제 사랑에 빠진다는 거잖아요.
음, 음.
로맨스니까. 근데 이 두 사람 사이의 케미를 저는 정말 못 느끼겠어가지고.
좀 뜬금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이민호는 정태을을 찾고 있었으니까 그냥 완전 직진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정태을 입장에서는 날벼락인 거잖아요.
음,
갑자기 떨어져서 말도 안 되는 평행세계를 들이밀면 자기는 황제고 저, 대한제국 황제고 막 이러면서 정태을 입장에서는 조금 이, 예, 이게 뭐지?
어, 어, 어. 미친놈 아니야? 약간 이런 <laughs> 그런 느낌으로.
약간, 약간 감정 생길 수도 없이 그냥 오히려 저는 비호감만 더 쌓이는 게 아닌가 약간 이런 식으로 봤거든요.
예. 음, 음,
얘는 뭔데 자꾸 나한테 이러지?
음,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왔잖아요. 일단 캐릭터 자체의 매력을 더 살려야 로맨스가 등장하더라도 거기에 매력을 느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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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비슷한 의견이에요.
네.
더킹 영원의 군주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번에도 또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